네, 이번 시간은 그 친구와 아, 동료 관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가족 외의 관계겠죠? 그동안은 가족 관계에 대해서 부부와 부모 자녀 간의 관계를 말씀을 드렸으면, 이번 시간은 친구, 동료, 가족 외의 관계, 그것은 뭐냐면 기능적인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친구도 기능적인 관계고 동료도 기능적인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그 특성이 차이점은 뭐냐면, 친구는 정서적인 give and take를 하는 관계고, 동료는 그 일적인 기능적인 give and take 하는 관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친구 관계에서는 이권이 없고 동료 관계에서는 이권이 있죠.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서적인 관계인 친구는 내가 싫으면 안 만나면 되고요. 어, 좋으면 만나면 됩니다. 그러나 동료 관계는 이권이고 기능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좋은 관계든 안 좋은 관계든 그 일을 수행을 해야 된다는 그런 특성이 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는 그 금전 거래를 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동업도 하지 말라. 왜냐하면 금전 거래나 동업을 했을 경우에는 친구 관계가 아니라 동료 관계로 어, 변한다는 것이죠. 그 경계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료 관계의 특성은 기능적이고 이권의 관계니까 협력하고 일을 이루는, 일을 성취하는 그런 관계의 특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심리 상담에서는 어, 옳고 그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숙하냐 미성숙하냐로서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데, 미성숙한 사람의 특성은 뭐냐면 가까운 사람에게는 불친절하고 그리고 타인에게는 친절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직장 생활을 할 때 너무 정서적인 접근을 하는 특성이 있고, 그리고 가족 관계에서는 너무 이성적으로 따져 들어간다는 것이죠. 예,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서적인 관계와 그 기능적인 관계를 구분하는 것이 가족관계, 가족 외 관계. 그렇죠? 이번 시간에는 친구와 동료인데, 그것은 어, 기능적인 관계는 맞는데 기능적이지만 정서의 거래를 하는 것은 친구, 그 정말 일로서 만나는 것은 동료. 이것을 잘 구분하고 적용됐을 때 가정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어, 적절하게 어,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시간에는 친구, 동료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